20절 21절 보십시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여러분 보면 지혜가 굉장히 다급해 보이잖아요. 그렇죠? 지혜가 굉장히 다급해 보이고, 그리고 심지어는 여러분 좀 화가 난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예, 그렇잖아요. 막 광장에서 소리를 막 높이고요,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시끄러운 길목이에요. 막 사람들이 많이 다니나 보죠. 시장통 같기도 하고. 그런데 거기서도 막 소리를 질러요. 사람들이 안 들으니까 막 소리 지르고. 성문 어귀, 성경에서 성문 어귀 이런 표현은 사람들이 많이 왕래가 있는 그런 표현이거든요. 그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도 그 소리를 발하여. 이게 여러분 요즘 같으면 옆에 스피커 하나 놓고 마이크를 가지고 막 말할 정도의, 그 당시에는 그게 없으니까 막 고함을 지르는 그런 제스처를 가지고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지혜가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혜가 기억나십니까? 뭐였죠? 호크마라는 거였잖아요. 지혜가, 호크마가 갖고 있는 세 가지 혹시 기억이 날지 모르겠어요. 첫 번째, 지혜가 판단력이었고요. 두 번째는 굳셈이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 지혜가 민첩함을 준다라고 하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순종에 대한 민첩함, 그죠? 또 흔들리지 않는 거, 그런 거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잠언은 마샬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 중에서 이스라엘을 모든 민족의 마샬, 아주 공적인 본보기로 삼으셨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이스라엘 민족을 보고 니네들 잘 보고 배워야 된다. 그게 잠언의 뜻이고 이 말씀을 주신 의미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혜는 첫째가 뭐였어요? 삶에서 말씀대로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판단력을, 분별력을 주신다라는 거였고, 두 번째는 굳셈을 주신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이게 너무 중요하죠. 기준이니까요. 판단력이든 굳셈이든 기준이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어디 있어요? 말씀에 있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내 감정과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셋째, 민첩함인데 순종에 대한 비범함. 이게 민첩함이 비범함 뜻이었잖아요. 이 순종에 대한 비범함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거죠. 결국 여러분 지혜가 하는 일은 뭐예요? 이렇게 해서 저하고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이 되게 하기 원한다는 거예요. 와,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진짜 하나님은 응답하시는구나. 진짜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의 삶을 지키시는구나. 이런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기 원한다. 뭘 통해서? 지혜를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 대한 초청. 이게 지금 너무너무 지혜가 그게 간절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자녀한테 이렇게 잔소리를 많이 하는 목적이 어디 있죠? 이유가? 그렇게 자녀들이 싫어하는 줄 알면서도 우리는 살아봐서 지금 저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걸 너무 잘 알잖아요. 아, 저 때가 너무 중요한 때인데 왜 저 때를 저렇게 보낼까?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잘 알면서도 참 잔소리가 되잖아요. 너무너무 은혜가 필요하잖아요. 입을 닫고 있기가. 정말 은혜가 있고 성령 충만해야 입을 닫고 있지, 그렇지 않으면 막 잔소리 할 수밖에 없잖아요. 왜냐하면 살아보니까 저 때를 저렇게 보내갖고는 안 되더라라는 경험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지금 말씀이 지혜가 너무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네, 너무너무 답답한 거예요. 저리 살면 안 되는데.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말씀이 정말 가장 좋은 삶, 풍성한 삶으로 인도하는데 어찌 저럴까? 너무 다급하고 안타까워서 막 성어귀에서 소리를 지르고 이 시끄러운 골목에서 제발 좀 들으라고 소리를 지르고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다급하고 막 어떻게 보면 화난 사람처럼 막 지혜가 지금 돌아다니면서 여러분 이러면 안 된다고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누구에 대하여 그러고 있는 대상이 누구죠? 22절에 보십시오. 대상이 나와요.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어리석은 자들. 예. 이 어리석은 자들도 여러분 우리가 처음에 잠언 시작하면서 나왔었어요. 페타임이란 단어였었죠. 안 듣는 자들입니다. 안 듣는 자들. 아무리 얘기도 안 들어요. 안 들으니 뭐가 안 되겠어요? 돌이키지도 않아요. 안 듣는 자들, 돌이키지 않는 자들, 이 어리석은 자들 페타임이에요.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니까 맨날 자기 주장대로 살아요. 자기 스타일대로 살아요. 자기 철학대로 살아요. 자기 고집대로 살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참 말씀을 따라가면서 좋은 건 뭐냐면 저에게 잘 안 되지만 계속해서 나를 고치려고 하는 충분한 의도를 제가 갖고 산다라는 거예요. 네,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또 사람을 통해서 이런 말 저런 말을 듣게 될 때에도 말씀에 비추어서 그게 합당하다 여길 때 언제든지 하나님 저는 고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말씀해 주세요. 제게 충분한 의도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제게 정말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들을 말을 들었습니다. 이게 되어서 가는 거 있죠. 그냥 한마디 한마디가 아, 들을 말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부부간에 그리고 가족 안에서 들을 말을 들었습니다 될 수 있는 심성이 있고 겸손한 기가 있다면 우리가 지금보다 배나 더 행복해질 거예요. 우리의 삶이 배나 더 나아질 거예요. 근데 우리는 정말 자기 주장으로 똘똘 뭉쳐 있어요. 항상 남편에 대한 선입견을 갖고 있어요. 아내들이. 남편들이 아내에 대한 선입견도 갖고 있죠. 평생 그걸 보고 살아왔으니까요. 그게 항상 마음에 일단 기본을 딱 깔고 있어요. 그러면 말해도 그냥 아유 뭐 지가 뭐 이제 이러놓은 거죠. 예. 이게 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여러분에게 저게 필요한 기도가 어떤 거냐면, 하나님 지금 자요. 오늘 하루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내일 아침에 눈 떴을 때 남편 저 인간 제일 처음 만나는 인간처럼 보게 도와주십시오. 그 기도 필요해요, 진짜. 이게 이 남편이 처음 보는 인간이 돼야지, 계속 보고 살았던 인간이 되면 그냥 봐도 질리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러니까 저 그 기도 하거든요. 하나님, 제가 사람을 만날 때 처음 보는 사람 만나는 것처럼 그 사람에 대한 선입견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얼마나 다른지 몰라요. 말 한마디도 이렇게 꽃같게 안 들리고 굴절돼서 안 들리고, 예. 근데 선입견을 갖고 있으니까 이런 상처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 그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주장과 철학과 고집과 이런 것들이 꽉 차 있어서 안 듣는 자 되지 않으시고, 그래서 돌이키지 못하는 자들 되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혜가 하는 말 22절 보십시오. 지혜가 하는 말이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여러분, 왜 이럴까요? 이 어리석은 자는 왜 이럴까요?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이니까. 할렐루야. 왜 이렇게 심각한 거예요? <laughs> 저니까 전 이 말씀이 너무 쉽던데요. 제가 어리석은 자니까 그냥 말씀이 그냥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책망 듣는 거 싫고요. 잘못했다 그러는 거 싫고요. 처방하는 거 싫고요. 그리고 돌이키기 싫고 고치기 싫은 거예요. 지나 잘하지. 그런 말 여러분 울컥울컥 말은 못해도 이렇게 막 목에 걸릴 때 있지 않아요? 뭔 얘기하면 너나 잘해, 너나 네 할 일이나 잘하고 나한테 말하지 뭘 그러냐, 이런 말이 목에 툭툭 걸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왜 어리석은 자들이 이렇게 사냐면 막 싫은 거예요. 책망 듣기도 싫고 돌이키기도 싫고 막 이런 거죠. 여러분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 어제 이제 말씀 끝나고 기도 제목 꺼내고 기도할 때 기도 제목 한번 들어보실래요?
전 너무너무 잘 미루어요. 미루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이 왜 저렇게 자기를 잘 알지? 그런 생각을 하는데 부모한테 맨날 그런 잔소리를 듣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기도제목을 물어보면 미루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얘기해요. 또 한 아이는 뭐라고 하냐면 너무 자기는 귀찮아한대요. 목사님 저는 너무 귀차니즘이에요. 그냥 숙제를 해야 되는 줄 아는데 너무 숙제하는 게 귀찮대요. 그래서 저는 귀찮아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기도 제목. 또 한 아이는 자기는 너무 계획성이 없대요. 그래서 잘 좀 계획성 있게 갔다 오면 숙제도 다 해놓고 이렇게 살아면 좋겠는데, 여러분 걔가 엄청 잔소리 들은 거예요. 부모한테, 그죠? 엄마한테. 그래서 지가 계획성이 없는지 너무 잘 알아. 계획성이 있으면 좋겠어요. 또 한 아이는요, 너무너무 자기가 끈기가 없대. 여러분 이게 중학교 1학년짜리가 그런 말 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맨날 엄마한테 잔소리 들은 거예요. 넌 왜 이렇게 끈기가 없니? 막 이 소리 맨날 들은 거예요. 그 엄마가 지금 엄청 웃고 있어요. <laughs> 이 중에 앉아 있거든요. <laughs> 자기가 잔소리했으니까 다 아는 거죠. 목사님 저는 너무 끈기가 없어요. <laughs> 끈기가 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 이렇게 다 기도 제목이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내한테 듣는 소리가 있죠. 또 남편한테 듣는 소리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참 싫잖아요. 어때요? 말씀은 말씀하시면 그게 듣기 좋으세요? 이 어리석은 자들이 너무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가장 좋은 길이 그게 있는데. 네. 그래서 여러분 22절의 핵심은 어디냐면 미련한 자들이 지식을 미워한다. 밑줄이에요. 22절의 핵심이고 전체 말씀의 중요한 지점인 것 같아요. 미련한 자들은 여러분 지식을 미워한대요. 우리 같으면 엄마가 하는 소리 듣기 싫은 거예요. 그죠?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이 음성 듣기 싫은 거예요. 말씀을 들어야 살고 그게 사는 길인데, 말씀을 믿어야 그것이 사는 길인데, 말씀을 살아야 그것이 사는 길인데 지식이 싫은 거예요. 지식을 싫어한다는 얘기는 여러분 지식을 안 한다는 얘기도 돼요. 안 읽고 안 보고. 이렇게 잠언 처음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는데 기억하실는지 모르겠어요. 말씀을 읽는 것은 걷는 것이고, 말씀을 듣는 것은 뛰는 것이고, 예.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나는 것이고, 말씀을 순종하는 것은 사는 길이다. 처음 들어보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laughs> 그 첫 시간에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미워하다 이 뜻이 뭔지 아세요? 사뇌라는 단어인데요, 너무너무 귀찮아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너무너무 싫다라는 뜻이에요.
말씀 읽는 게 너무 귀찮고 큐티하는 것도 너무 귀찮고, 그래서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는 집사님도 계시더라고요. 아, 목사님 그냥 우리 그냥 좀 편하게 살아요. 막 이렇게 큐티하고 가만가만, 특히 이제 가만가만 올리라 그러면 힘들고 귀찮고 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23절의 말씀의 접근이 우리에게 뭔가를 깨닫게 해요. 23절을 보십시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밑줄입니다. 그 다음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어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네. 아, 정말 밑줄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묵상해보고 싱킹해보세요. 이게 단순히 안 해오던 것이라 하기 싫은 것이 아니고 영적인 부분이 있죠. 영적인 전쟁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나의 영을 너에게 부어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그냥 성격적으로 안 해오던 거리라 이게 귀찮고 싫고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 이 하나님의 지식을 싫어하는 게 영적인 전쟁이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사단이 이걸 못하게 하는 거예요. 싫어하게 한다라고 하는 거죠. 말씀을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이런 걸 사단이 이대로 두지 않는 거죠. 영적인 반대와 공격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 말씀이 들리고 안 들리고는 한 사람이 죽느냐 사느냐, 내 인생이 죽느냐 사느냐의 영적 전쟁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고, 말씀이 믿으시고 안 믿으시고는 한 사람이 변화되느냐 변화되지 않느냐의 영적인 전쟁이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사느냐 안 사느냐는 한 사람이 하나님을 경험하느냐 경험하지 못하느냐의 영적인 전쟁이다라는 거죠. 예. 이 전쟁 속에 우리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가장 애가 닳는 부분이 이 부분인 것 같아요. 너무 진짜 간절해요. 예, 너무 간절합니다. 아들이 이렇게 사고가 났다는 얘기를 듣고 응급실에 뛰어갔는데 뭐 외상이 하나도 없이 아들이 침대에 그대로 누워 있는데 딱 들어가는 순간 응급실에 의사가 장갑을 벗는 거예요. 요 장갑 벗고 이 장갑 벗고 옆에다 탁 놓고 마스크 싹 벗으면서 저쪽 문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 제 입장에서는 큰일 아닙니까? 애가 들어 누워 있는데 쟤를 살려야 될 의사가 마치 다 끝난 것처럼 장갑을 벗고 저쪽 문으로 나가니까 얼른 가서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막 고함을 지르면서 지금 애가 들어 누워 있는데 장갑을 벗고 나가면 어떡하냐고. 그랬더니 저를 쳐다보면서 서글픈 눈으로 아버님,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나가는데 정말 여러분 절망적이더라고요. 의사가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 그러면서 여러분 장갑을 벗고 손을 벗고 나가버리니까 너무너무 절망적이더라고요.
요즘 성도들 중에 그런 분들을 볼 때 그런 절망적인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간절했어요. 그러니까 설교를 준비해 가는 것들이 너무너무 간절했어요. 하나님, 이게 뭐 제가 실력이 없으니까 능력이 안 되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죠? 어떻게 하면 좋죠? 어제 주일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이 부분을 잘 좀 설명해야 될 것 같은데 예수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어떻게 잘 설명해야 되겠는데 여러분 어떻게 쏙 알아서 이렇게 설명을 못 하겠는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막 죽겠는 거예요, 막 간절해서. 하나님 예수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제대로 딱 전달해서 확 알아듣고 와, 예수가 메시아구나 그리고 막 예수님을 구하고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제가 너무너무 제가 짧고 얕고 부족해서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애가 다른 거예요, 애가 다른 거예요. 너무 하나님이 간절해지는 거 있죠. 그런 거죠. 예, 그런 애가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나의 무력함, 나의 무기력함. 그렇죠? 내가 정말 뭘 해주고 싶은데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 은혜가 필요한 거죠. 여러분 요즘 가장 애가 다른 부분이 어떤 부분이세요? 예. 나에 대하여 그럴 수도 있고 자녀에 대하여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이것이 뭐에 속한다? 영적인 전쟁에 속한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세월에게만 맡기고 갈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나는 기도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너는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해야 된다 이것만 붙들고 살았기 때문에 실패했던 삶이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삶은 없고 기도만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삶은 하나도 없고 말씀을 따라가는 삶은 없고 기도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힘이 들었던 거예요. 그런 나보다 옳도다가 없고 기도만 있는 거죠. 근데 이제는 말씀만 있고 기도가 없는 삶이 될 때가 많다. 그렇다고 딱히 말씀대로 사는 삶이 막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 이거 기억해 놓으세요. 성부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성자 예수님은 그 말씀대로 십자가 지는 적용을 하시고 성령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지는 적용을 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이게 성부, 성자, 성령의 역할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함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씀 앞에 서고 그 말씀대로 살면서 십자가 지는 적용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그리고 기도할 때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가 십자가 지는 적용을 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거죠. 그런 나보다 옳도다도 할 수 있게 도우시고 은혜 주시고 들을 말을 들었습니다 할 수 있는 능력도 허락해 주시고, 이 성부, 성자, 성령의 역할이 잘 우리 가운데 이제 기억되어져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28절 보십시오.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야, 이제 끝이야 너랑 나랑. 버스 떠나고 난 다음에 아무리 애걸복걸해도 너 소용없어, 이 뜻 아닙니다. 그런 뜻이 아니고 28절은 이렇게라도 말하는 이유가 뭔지 아니? 정말 이 어미의 애끓는 마음 이런 거 아시죠? 그죠? 그거 마음이에요. 그때 가면 늦다. 너 그때 후회하면 안 된다. 그러니 이렇게라도 말할 때 지금 듣고 돌이켜야 된다. 지금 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듣고 돌이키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31절 32절 같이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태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예. 지금 돌이키지 않으면 이런 일이 일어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리 살든 저리 살든 우리는 자기 삶의 열매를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순종은 잠시 자존심도 상하고 힘도 들고 그럴 수 있지만 이게 나도 살리고 모두를 살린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제 큐티 제목을 모델하우스라고 잡았습니다. 마치 오늘 말씀이 우리가 모델하우스 들어가 보는 것 같은 거예요. 자, 집은 이렇게 지을 거예요. 안방은 이렇고 거실은 이렇고. 그리고 어때요? 소파에 앉아보세요. 좋죠? 그래서 우리가 모델하우스 돌아보고 집을 사잖아요. 오늘 말씀이 모델하우스 같은 거예요. 마치 이런 삶의 열매가 있을 거야. 이런 삶의 결과가 있을 거야. 그러니 오늘 이 말씀하시는 대로 너 어리석은 자 되지 말고 이렇게 지혜가 온 골목골목을 돌아다니면서 외치지 않니? 그러니 말씀대로 네가 좀 돌이키고 이제 고치고 네 고집을 꺾고 정말 보여주는 길을 갔으면 좋겠다. 내가 말하는 대로 네가 좀 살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모델하우스로 우리에게 삶을 다 보여주는 내용이 여러분 읽지 않은 부분들도 다 모델하우스 안에 있는 내용들이에요. 이렇게 살면 이렇게 되고 또 이렇게 살면 이렇게 된단다. 그러니 내가 너무 간절해. 이 말씀을 따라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 어리석은 자는 보여주는데도 그죠? 안 가야 될 길을 가고 보여주는데도 살지 않아야 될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것이니 오늘 여러분 우리 기도 이제 시작하시면서 오늘 이 하루 한 주간도 이 한 달도 하나님 말씀이 보여주시는 모델하우스처럼 정말 말씀이 말씀하시는 그 길을 잘 걷고 말씀 말씀하시는 그 삶을 잘 살아가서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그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풍성한 삶 가운데 거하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새벽에 같이 또 기도하고 싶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합니다. 오늘은 월삭이라. 하나님, 한 달을 주께 맡기며 드리는 기도의 제목이 있고요. 마음의 중심이 있고 또 예물이 있습니다. 평안함으로 7일을 시작하고 또 맞이하게 하셔서 감사하다는 기도 제목 속에 역사해 주셔서 정말 이 한 달 샬롬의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께서 집사님의 심령을 지키고 그의 삶을 지키는 은혜도 허락해 주십시오. 또 하나님 기도 제목을 담아서 또 주께 올려드립니다. 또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이 아침에 기도하는 제목, 또 하나님 기도 제목을 정리해서 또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도 그 기도 제목들을 낱낱이 받으시고 붙드셔서 이 한 달 정말 말씀이 말씀하시는 대로 기도하는 대로 이 하나님을 경험해가는 은혜와 역사가 있도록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이 한 달을 맡기며 좋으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하십시다. 주여!